안녕하세요. 코로나 항바이러스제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권정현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항바이러스제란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질환을 치료하기 위해 체내에 침입한 바이러스의 작용을 약화하거나 소멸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약물을 의미합니다. 이와 반대로 백신은 바이러스균을 미리 소량으로 몸속에 집어넣어서 항체가 생기도록 하여 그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미리 예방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리해보자면 항바이러스제나 항생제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후 사용하는 치료제이고 백신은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예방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코로나 시국에 항바이러스제보다 백신 개발에 더 힘쓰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데요. 백신을 맞지 않고 병에 걸리도록 기다렸다가 걸리고 난 후에 치료를 하려고 한다면 위험성도 더 높고 더욱 고통스러우면서 다른 사람에게 옮기는 작용도 있으니 미리 예방접종을 하여서 준비를 하기 위함입니다. 지금 임상실험 중에 있는 항바이러스제의 종류로는 몰누피라비르, 우파모스타트, 파비피라비르, 에이티 오이칠, 이오피나비르가 있는데요. 여기서 몇 개만 간추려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몰누피라비르는 머크제약회사가 리지백 바이오세러퓨틱스사와 함께 개발한 것으로 초기 코로나십구 환자 치료를 위한 경구용 항바이러스제 중 선두주자로 나온 것입니다. 이 항바이러스제는 코로나십구를 포함한 알엔에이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하는 리보뉴클레오시드 유사체인데요. 이 원리는 그림과 같이 일 차 복제 과정, 즉 원본 positive strand에서 복제본 negative strand를 만드는 과정에서 에이지의 반대편에 유씨 대신 M이 끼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 차 복제 과정 복제본 negative strand에서 positive strand를 만들 때 끼어 들어간 M의 반대편에 G와 A가 랜덤하게 끼어 들어와서 돌연변이를 유발합니다. 물론 이때도 에이지의 반대편에 또 M이 들어가면서 새로운 돌연변이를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과정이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정상적인 유전자가 생성되지 않고 곧 바이러스의 복제를 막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약은 임상실험에서 특별히 나타난 돌연변이는 없었고 부작용도 플라시보군과 거의 비슷했지만 임상실험에서 분석된 집단이 매우 작아 아직은 안전성을 확신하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하나 최근에 미국 제약사 머크앤컴퍼니 엠에스디가 코로나십구 경구용 치료제의 긴급 사용 승인을 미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에 신청했으며 이 에프디에이가 몰누피라비르의 긴급 사용을 허가하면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로는 세계 최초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파비피라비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파비피라비르는 일본 후지필름 계열사인 도야마 화학공업사에서 개발한 알엔에이 바이러스 항바이러스제입니다. 이 약의 원리는 투여 후 생체 내 환경에서 삼 인산화되며 파비피라비르 리보플라노실 오 삼 인산으로 되며 이것은 알엔에이 바이러스의 의존성 알엔에이 중합 효소인 퓨린 염기인 아데노신 및 구아노신과 경합하여 결합된 부위 이후의 알엔에이 사슬의 신장을 억제하는 연장 저해제로 작동하는 것입니다. 이 약은 지금 일본, 이탈리아, 러시아, 인도 등 여러 나라에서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긴급 승인을 받은 상태이며 미국 스탠퍼드 대학에서 무작위 대조군 설정, 이중맹 방식의 임상실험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티 오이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이티 오이칠은 스위스 제약기업 로슈가 미국 아테아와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 협력한 결과물입니다. 에이티 오이칠은 바이러스 복제에 필요한 바이러스성 알엔에이 중합효소를 차단하는 작용 기전을 갖고 있으며 현재 중등도 코로나 입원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임상 이상시험에서 연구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이 에이티 오이칠은 입원 환자를 위한 잠재적인 경구용 치료 옵션이지만 입원하지 않은 코로나 환자를 위한 최초의 경구용 치료 옵션이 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가 세계적 대유행인 팬데믹을 넘어 주기적 발병인 엔데믹으로 남게 될 가능성이 커지면서 경구용 항바이러스제가 시장에서 주사제보다 경쟁력을 가질 것을 전망합니다. 먹는 약은 입원할 필요가 없어서 의료자원 확보 및 의료 시스템 유지에 도움이 되며 손쉬운 접근으로 초기에 바이러스를 억제할 수 있어 추가 전염을 방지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기 때문입니다. 국내에서도 경구용 항바이러스제에 대한 연구가 활발한데요. 부광약품의 레보비르, 대웅제약의 디더블유제이 일이사팔정, 뉴젠테라퓨틱스의 뉴젠나파모스타트정 등이 임상을 진행하고 있으며 현대바이오와 씨앤팜도 경구용 치료제의 임상 진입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